자, 오늘도 warm-up을 하시고 ladder step 레벨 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쉽죠? 자, 스텝 정확하게 발 뒤꿈치를 들고 리듬감 잊지 마시고요. 자, 여기서 만약에 내 하다가 실수를 했다 그러면 쿨하게 다시 돌아가셔서 스피드를 내서 다시 연습을 하시길 추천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볼 리프팅 레벨 일. 자, inside 이십 개, 왼발 이십 개, 오른발 이십 개, 무릎 이십 개, 발등, 발등 무릎, 헤딩까지 하고 한 번 더 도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인사이드부터. 자, 헤딩하고 원래는 인사이드 다시 해야죠. 근데 시간 관계상 자, 바로 레벨 이. 자, 올리는 게 하나죠. 자, 볼 흡수하는 느낌 잊지 마시고요. 볼을 들어 올리는 느낌, 다리 전체로 다 알고 계시죠? 자, 침착하게. 자, 다음은 자, 다섯 개 발등 차고 자세 잡은 후에 최대한 백팔십 도 돌을 수 있게 들어 올리는 거죠. 다리 전체로 볼을 쭉 이동시킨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잘 될 거예요. 자, 다음은 ball mastery 레벨 이. 자, 왕복이죠. 저 끝에 마커 돌아서 오는 것까지가 하나. 자, 다음은 탭. 자, mastery 레벨 이는 많이 많이 긴 걸음으로 가는 거 말고 가지 마시고 짧은 스텝으로 볼터치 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유리합니다. 짧은 스텝으로.
지금 저분보다 더 빨리 하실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. 자, 드래그, 자, 롤 한 다음에 mastery, inside mastery 하면서 조금씩 앞으로 가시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볼을 계속 내 발 밑에, 내 몸 안에다 두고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inside push V는, V는 다 알고 계시죠? 몸이 구십 도 아니면 더 이상 백이십 도로 더 움직일 수 있게 방향이 계속 내 가슴이 계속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. 나가는 방향으로. 자, 다음은 새로운 roll back V, V. 자, V 한 다음에 outside push 약간 하고 바로 그 outside push한 발로 inside mastery까지 네 번 하고 오른발로 밀고 오른발로 mastery 네 번. 쉽죠? 어렵지 않습니다. Mastery 레벨 일을 다 익히셨던, 어느 정도 익히신 분이라면 mastery 레벨 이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 생각됩니다. 네 번 하고 outside push 하고 mastery 네 번, 둘, 셋, 네 번 하고 다시. 쉽죠? 자, 다음은 양발 V 밀고 outside push하고 mastery 네 번 똑같이. 자, 한 발로 당겨 와서 반대발 inside로 하고 inside로 밀고 outside로 한 번 더 밀고 inside mastery. 발이 계속 쉴 새 없이 움직여야 됩니다. 뒤꿈치를 띈 상태에서. 자, 와서 다시 가면서. 자, 이거 주의할 점은 내 몸 쪽으로 당겼다가 반대편으로 나가는 거예요. inside를 살짝 밀어보세요. 네. 내 몸 쪽으로 당겼다가 inside로 밀고 outside로도 한 번 더 밀고 mastery. 자, 다음은 볼 리프팅 레벨 삼. 자, 한 발당 이십 개죠.
자, 전에 했던 내용은 이렇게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볼 리프팅 레벨 삼 탄은 잘 되시는 분은 이제 높게 높게 차지 마시고 밑에서 발 스텝을 빨리빨리 밟으시고 볼을 낮게 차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짧은 스텝으로 낮게 낮게 차는 연습을 해보세요. 잘 되시는 분들만, 네, 안 떨어뜨리고 이십 개를 하실 수 있는 분들만 하시길 권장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다리 전체로 발등 펴고 다리 전체로 들어올리는 느낌. 자, 가슴 컨트롤 할 때, 가슴에 맞출 때 손 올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침착하게 볼 떨어뜨릴 것 같아도 빨리 쫓아가서 네, 다시 자세 잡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드리블 레벨 삼. 자, 인사이드 원터치 음, 한 번 더. 지금은 시간 관계상 한 번씩만 보여드리는데 연습하실 땐 왕복 한 번을 하세요. 가는 거 한 번, 오는 거 한 번 이렇게 해서 다 했던 거죠. 자, 이제 이것도 리듬감, 스텝 잊지 마시고 해보시길 권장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스킬 드리블 레벨 일. 지난 시간에 했던 페인트하고 push. 자, 페인트 드리블 할 때는 가장 중요한 바디 페인트의 포인트는 몸 전체 그리고 큰 동작과 빠른 움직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수비를 속이기 위해선 큰 동작과 빠른 움직임이 필수적입니다. 자, 정확한 동작으로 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. 자, 다음은 inside step over 새로운. 자, ladder step을 잘 익히셨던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Ladder step 하듯이 자, step over 하고 반대로 push. 자, 이렇게 볼 위로 발이 넘어가면 안 되고요.
자, 진짜 미는 것처럼 하고 페인트를 주고 반대편으로 빨리 재빠르게 밀고 나가야 됩니다. 자, 이거나 저렇게 푸시를 한 상태에서 볼이 저렇게 멀어지면 안 됩니다. 몸이랑 같이 가야 하고요. 자, 다음은 자, 눈으로 한번 페인트를 주는 거죠. 다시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길 권장드리고요. 자, 이러고 또 똑같이 몸이랑 같이 큰 동작과 빠른 움직임 잊지 마시고요. 자, 다음은 볼 리프팅 레벨 사. 자, 발등의 임팩트. 자, 떨어지는 볼 발등에 정확히 대보고 자세 잡고 정확히 대는 겁니다. 자, 좀 올려서 자, 머리 높이 잘 되면 감각이 익혀지면 조금씩 올려보세요. 조금씩. 처음부터 크게 높이 높이 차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높이로 할 수 있게. 자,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Day 이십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